스타 커플 동완과 윤아의 결혼 소식이 전해지면서 네티즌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는 10월 29일 두 사람이 드디어 결혼식을 올린다는 소식에 팬들과 대중들은 축하의 메시지를 쏟아내며 이들이 만들어갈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동완과 윤아는 오랜 시간 동안 깊은 사랑을 키워온 커플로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팬들 사이에서 아름답고 순수한 로맨스로 회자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한때 스캔들 없이 조용히 연애를 이어가며 서로를 아끼고 배려해온 것으로 유명했고, 이제 그 사랑을 결실로 맺는 결혼 소식은 모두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결혼식을 앞두고 공개된 사진은 팬들의 마음을 더욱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사진 속에서 동완과 윤아는 서로를 바라보며 환한 미소를 짓고 있는데 그들의 행복한 표정과 따뜻한 분위기는 보는 이들마저 미소 짓게 합니다. 두 사람의 진실된 사랑과 깊은 유대감이 느껴지는 사진은 단순한 결혼 발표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SNS 커뮤니티에서 동완과 윤아의 결혼 소식을 두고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세기의 커플이 드디어 결혼하네요. 정말 기쁜 소식이에요. 이들의 사랑 이야기를 보면서 정말 행복해졌어요. 축하해요. 라는 댓글들이 끊임없이 이어지며 이 커플의 결혼을 축하하는 마음이 가득 담긴 메시지들이 넘쳐났습니다. 또한 두 사람이 결혼을 준비하는 모습에서 보여준 세심한 배려와 정성은 더욱더 팬들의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결혼식 준비 또한 두 사람의 진정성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한 럭셔리 호텔에서 진행될 결혼식은 로맨틱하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로 꾸며질 예정이며 두 사람은 결혼식의 작은 디테일 하나까지도 놓치지 않고 신경을 쓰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소중한 날을 특별하게 만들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그 과정을 팬들과 공유하며 함께할 수 있는 순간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결혼식 관련 사진은 더욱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서로에게 더욱 진지한 마음을 보였고 그 속에서도 여전히 밝고 행복한 모습으로 팬들에게 사랑과 기쁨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동완과 윤아의 미소에서 느껴지는 행복은 진정으로 깊고 순수했으며 그 사랑은 팬들 사이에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이번 결혼식은 단순한 결혼식을 넘어 팬들에게도 특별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두 사람이 함께하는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며 팬들과 대중은 이들이 만들어갈 행복한 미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